그 다음엔 select 문장에 대해서 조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select 문장의 실행 순서입니다. 실제로 select 문장은 이렇게 예, 쓸 수 있습니다. select column명, column명 뒤에는 alias라고 해서요. 이건 이제 별명입니다. column명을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내가 column명의 데이터를 추출을 하는데 얘는 이런 별명을 가지고 추출을 하겠다. 이 데이터의 명칭을 따로 지정을 해서 추출하겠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from 테이블명, where 조건식, 그 다음에 group by 하면, group by 하면 뭡니까? 내가 추출한 데이터를 이 group by 뒤에 있는 이 표현식이나 column에 따라서 grouping 하는 겁니다. 데이터를 grouping. 그 다음에 having 줄 수 있습니다. having은 뭡니까? 이 grouping 되어진 결과에 대해서 뭔가의 필터링을 하는 겁니다. 즉, grouping 된 결과에 대해서 나는 이런 데이터는 필요 없어. 또는 이런 데이터만 필요해 라고 하는 게 having절입니다. having. 그 다음에 order by 할 수 있습니다. order by는 뭡니까? 실제로 추출된 데이터를 어떤 순서로 볼 거야 라고 지정을 하는 게 order by입니다. 물론 순서는 ascending, 즉 순차적으로 순서를 어, 가져올 수도 있지만 역, 역순으로, 그렇죠? 역순으로 데이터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뒤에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select 구문을 사용을 하는데요. 실제로 어, 수행되는 그 순서는요. 가장 먼저는 뭡니까? 발췌 대상 테이블을 참조하죠. from절이 먼저 수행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from절, 대상이 선정이 되면 어떤 조건으로 가져올 것이냐를 먼저 얘는 생각을 합니다. 디비엠에스는, 데이터베이스는요. 그렇죠? 예, 그래서 얘가 두 번째 수행이 됩니다. where절이. 그 다음에 세 번째, 예, group by절이 먼저 수행이 됩니다. 어떤 행들을, 행들을 어떠한, 내가 주어진 group by 뒤에 주어진 column이나 또는 표현식에 따라서 grouping을 하는 거죠. 소그룹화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그 grouping된 것들 중에 어떤 것들만 추출하겠다. grouping된 값의 조건에 맞는 것만 추출하겠다. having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아, 그러면 어떤 column들을 추출할 거야? 라고 select의 select 뒤에 있는 그런 column명들이 이제 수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그게 결정이 되면 이제 정렬할 대상이 되는 그러한 값들에 대해서 정렬을 시키는 이런 순서로 어, select 문이 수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